안녕하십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이수스페셜이 지금 이렇게 삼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액면 분할 다가오니까 이제 조금 냄새 맡는 우리 개인 주주분들께서 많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수스페셜이요, 월요일까지가 마지막 배-, 매수 기회라는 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화요일부터는 거래 정지가 되니까 절대 놀라시지 마세요. 그래서 이십삼 일부터 이제 시작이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얘가 이수스페셜이 지금 이제 액면 분할이 이십삼 일부터 오월 일일까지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일주일 정도는 거래 정지가 될 전망이니까요. 이제 이십이 일, 즉 다음 주 월요일까지가 매수, 마지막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수스페셜 종목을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수스페셜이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액면 분할 전 좀에는 점점 더 이제 수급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과 다르게 이제 수급은 지금 조금 늘어나지는 않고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액면 분할이 끝나고 나서 오월 이일부터는 뭔가의 좀 급등의 흐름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월요일 날에도 저는 좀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으로 끝나기를 굉장히 바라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기다리시는 시간 동안에 막 장대 양봉 나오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 그래서 월요일 날도 좀 좋은 흐름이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주주분들 그동안 고생하셨다라고 좀 말을 말씀드리면서 지금 이수스페셜을 어떤 식으로 좀 갖고 가야 되는지 제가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우리 이수스페셜 주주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한테 가끔씩 연락을 하시는 게 이제 얘를 전고체 배터리로만 좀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전고체 배터리로 최근에 주가가 상승을 했고 황화리튬 관련이죠. 그런데 지금은요, 제가 전고체 배터리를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주식은요, 항상 이슈를 먹고 살아요. 그러면 지금 이수스페셜이 갖고 있는 이슈가 뭐냐? 바로 액면 분할 아닙니까? 그래서 포커스를요, 이 액면 분할에다가 저는 맞추고 지금 이수스페셜을 계속 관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황화리튬이 너무 좋다라고 해서 사신 분들은 지금 황화리튬 관련된 전고체 배터리 이슈가 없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당분간은 재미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액면 분할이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은요, 원래 보통적으로 항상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주가가 상승을 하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 상승을 할 때 이슈도 이슈였지만 이런 식의 수급이 붙어줬기 때문에 주가가 우상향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삼월 십팔일 이후로 여기에 추세는 하방으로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수급이 완벽히 감소를 해버리는 좀 약간 힘든 모습을 나타냈던 부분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최근에는요, 이 삼십만 원을 라인을 따라서 좀 빠질 때도 있고 뭐 다시 올라갈 때도 있고 지지부진한 흐름을 그렸는데, 제가 이 삼십만 원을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이유는요, 정말 단순해요. 자, 뭐냐면요, 주봉으로 넘어가서 한번 볼게요. 제가 삼십만 원을 이렇게 라인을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삼십만 원 라인에서 여기 과거 작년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에 여기에서 좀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왔었어요. 그쵸? 그리고 주가는 아래로 밀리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가 올해 이월달 들어와서 이 저항이었죠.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 저항대를 뚫기 위해서 또 한 번의 큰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저항을 뚫어줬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런 다음에 지금 다시 여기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단순히 지지를 받으니까 삼십만 원이다? 맞아요. 그런데 또 하나는 있죠. 세력들이 지금 매집해 놓은 물량이 받아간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따로, 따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세력들도 특정 가격 구간에서는 분명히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했었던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수스페셜이 정확하게 지금 맞아 떨어졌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이 삼십만 원을 이제는 사실 깰 리가 없어요. 우리 주주분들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고, 이 삼십만 원을 그래서 잘 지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는요, 지금 왜 수급이 붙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는요, 오늘 굳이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 날 굳이 수급을 이렇게 터트릴 이유는 솔직히 없어요. 주주분들. 지금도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올릴 때 개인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올라탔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를 조정을 준 이유가 이런 개인들을 떨어뜨리기 위함이에요. 결과적으로 지금 가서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급의 현황이 매도가 확실하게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주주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행동이 저렇게 질질 끄는 행동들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투자자 동향 와서 하고 싶은 말은요, 전체적으로 지금 누적 순매수가 파란불이, 파란불이지 않냐라고 저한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한 달 전으로 가보잖아요. 그러면은 빨간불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란불은요, 한 달 동안의 기간에서 누적 순매수를 따지는 거기 때문에 최근에 한 달은 분명히 매도가 맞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쌓아놓은 물량을 모두 합하면은 지금 딱 보세요. 훨씬 더 빨간불이 많잖아요. 그래서 수급적인 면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크게 걱정하실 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든 힘들게 해서 개인분들을 다 떨궈 놨는데 여기서 갑자기 주가를 급등을 시키면은 개인 주주분들께서 또 올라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늘도 그냥 이런 식으로 저는 마무리가 잘 될 것 같고, 다음 주 월요일 날에도 계속 오전 중에는 지지부진하다가 이제 장 막판 되면서 한 번은 끌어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은 좀 하고 있으니까 제 예측대로 주가가 좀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월봉으로 좀 넘어갈게요. 지금 월봉을 보시면은 확실히 지금 U자 형태로 이렇게 지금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요, 여기 삼십삼만 원 라인이에요. 결국 제 생각에는 이 액면 분할이 끝나고 나면은 이 삼십삼만 원짜리가 오분의 일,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냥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 육만 육천 원을 뚫을 때 바로 저는 급등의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월 이일이 우리한테는 결전의 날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 전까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매도를 하기 위해서 이제 결국은 액면 분할 과-, 이제 과정 속에서 오월 이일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도 먼저 지금은 제가 계속 이수스페셜에 대한 어떤 대응 문자만 제가 챙겨드리고 있는데, 결국 목적은 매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의견과 좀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지 저한테 엄청나게 많은 인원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현재도 삼백육십사 분께서 문자를 지금 같이 받아보고 계시는데, 결국 저는 핵심은 이거입니다. 매도가 이제 정말 중요한 시기다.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다음 주에 저하고 이제 액면 분할 풀리고 나서 이제 매도 준비 미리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이수라고 두 글자 문자를 저한테 미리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한테 미리 갖고 있다가 제가 매도 사인까지 같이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야지 이거 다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괜히 단순히 뭐 주가가 급등 나온다고 매도하시면 재미가 없어요. 왜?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갈 때까지 얘네들이 얼마나 주가를 급등시킬지 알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들의 물량이 빠져나가는 걸 체크하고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액면 분할 기간 동안에는요, 매매를 못 하시잖아요. 그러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세력 매집 종목을 따로 발굴을 해왔습니다. 자, 한 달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제가 매매를 해요. 생각보다 세력들 매집하는 종목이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인데요. 미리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액면 분할 기간에 제대로 매매할 수 있는 세력 매집 종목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바로 발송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약속 한 가지만 해주세요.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대신에 이 매수가 반드시 지켜주셔야 돼요. 이게 저하고 하셔야 되는 약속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이 거래정지 기간 동안에는 좀 재미난 종목 제가 확실하게 챙겨드리겠다고 약속을 좀 드릴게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번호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타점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빠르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몇 가지 세력 타점 포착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부분을 잘 시청을 하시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세력들은요, 분명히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렇, 이처럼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실제로 제가 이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감소할 때, 그리고 주가도 눌림목을 만들어줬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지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자로 제가 다 보내드린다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제목도 똑같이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신선생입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종목 나왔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하에서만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플레이디 칠천 원 이상, 제가 목표가 만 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저한테 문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백구십육 분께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다 드렸고요. 발송 날짜 보시면은 이제 이월 이십일 오후 열두 시 이십구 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칠천 원에서 종목을 추천드렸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요, 여기가 수급이 감소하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제가 목표가 만 원 이상을 잡아뒀던 것도 결국은 이 수급의 형태, 즉 세력들이 들어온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 패턴만 저는 잘 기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진행을 했던 종목이 링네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패턴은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감소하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살짝살짝 한 번씩 들어와요. 그리고 수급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급등하는 형태인 거죠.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할 때 분명히 수급을 터트린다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주가를 상승시킬 때도 수급을 반드시 터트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 결국은 수급이 살짝 늘려주는 여기를 제가 집중을 하셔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여기 편하게 매-, 매매하시는 거예요. 굳이 고점에서 들어가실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불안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링네트라는 종목 역시 제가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건 제 매수 문자, 매도 문자를 제가 미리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따라해 달라는 거예요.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으면 오천 원 이하에서 괜히 급등한다고 고점 따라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이월 이십일일 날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보내드렸고요. 인원은 백팔십구 분이었습니다. 인원이 계속 변화가 되는 거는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월요일 날 보냈으면은 제가 월요일 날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화요일 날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면 월요일 날 보내주신 분들은 제외하고 제가 화요일 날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 역시 여기에서 이제 오천 원 이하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정확하게 눌림목에서만 딱 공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가를 제가 칠천 원 이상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지금 거의 뭐 빠르게 오 일 안에 지금 이제 수익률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매수 매도 문자만 잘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 어때요? 이 내용이 충분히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좀 대박 종목이었던, 이제 이월 말에 진행을 했던 이제 종목이었는데 동일 고무벨트라는 종목이었어요. 한번 지금 들어보셨을 것 같으신데 얘도 역시 보세요. 주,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 수급이 역시 감소하는 형태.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또 주가가 폭등, 다시 수급이 발생. 자, 이거를요, 주봉에 가서 보시면요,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똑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패턴을 외우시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하실 수도 있어요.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 만들어주고 살짝 수급이 늘려주고, 그리고 여기 수급이 감소하고. 이해되세요? 이 패턴. 이렇게만 잘 따라 하시는 거예요. 항상 돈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 매매를 해도 제가 늦지 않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을 때는 제발 건드리지 마셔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동일 고무 벨트도 똑같이 매수가 육천팔백 원 이하, 목표가 만 오백 원 이상을 미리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월 이십육일 날 오후 세 시 이제 십이 분. 이건 이 종목은 좀 특이하게 제가 장 막판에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인원들이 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요, 이백이십사 분께 제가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셔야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챙겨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만드는 주식은요, 우리 주주분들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매집을 하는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이거를 제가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미리 타점이라고 꼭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제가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러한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 이 종목만 받아보셔도 스스로 공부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 이거 보시고 저한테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